아까 말씀드린 대로 노동사건, 뭐 행정사건, 조세사건, 뭐 보험사건, 의료사건, 뭐 아니면 민사나 형사에서도 특수한 분야 사건, 이런 것들처럼 전문 분야에서 내가 1심에서 뭔가 변호사님이 좀 잘 대응을 못했다든가 내가 좀 부족했다든가 뭐 법, 전문적인 그런 판례를 잘 몰랐다든가 이래서 졌다. 이랬을 때 이 전문 분야는 한번 그 전문 분야를 열심히 하는 그 전문 분야에 뛰어난 전문성이 있는 변호사를 찾아가서 한번 항소를 할지 말지를 같이 논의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특히 이제 서울 고등법원이나 이런 그 고등법원들 같은 경우는요, 뭐 노동 전담재판부, 행정재판부, 뭐 조세재판부, 의료재판부, 의료전담, 뭐 이런 그 전문 재판부를 좀 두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전문 재판부와 또 사건을 많이 했던 그런 뭐 노동 전담 변호사라든가 행정 전문 변호사라든가.